내 차례!
제 운이 그 정도로 없진 않거든요.
판타스틱!
판타스틱! 아, 렌마가 패치? 패치 뭐?
11.
패치가 뭔 말이지?
좋아!
아, 패치돼서, 아, 세계여행 이제 바로바로 가는 거예요?
콤보 찬스!
아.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세계여행 원래 다음 턴에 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는 그 턴에 바로 간대요.
랜드마크로 건설됩니다.
내
그러면 너무 이득인데?
좋아!
신고도 있네.
7. 콤보할 거다, 콤보!
하도 채팅으로 다들 뭐라 하니까 신고 기능이 <laughs> 생겼어.
콤보로 건설됩니다.
아, 왜 그랬어? 누가 그렇게 자꾸 신고를 한 거야?
좋아!
오케이. 적자 날 때마다 신고하자고? 크흠.
8. 콤보 찬스! 콤보!
땅 좀 잡아야겠는데?
내 차례! 4. 판타스틱!
이런 이모티콘만 해야 되겠다. 무서우니까.
6.
아이, 그걸 또 뺏어가냐.
판타스틱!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gasps> 헐. 푸영캐 에반데?
대박! 건설!
푸영캐 에반데? 아니, 첫 판부터 이 무슨.
8. 아싸, 월급! 판타스틱! 랜드마크 건설! 2. 더블! 조금만 깎아주세요.
오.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흠냐. 요거는,
랜드마크 건설! 3.
세계, 영국 가, 바로 안 가는데?
세계 여행 내 차례!
저렇게 가는 건 안 가는 건가? 조금 조금씩.
8. 아싸, 월급! 예!
됐어, 됐어.
뿌뿌뿌뿌. 아, 처음 아이템만?
10.
Thank you thank you.
월급 감사합니다. 좋아.
어디가 좋겠니? 어디 가라 해야 돼?
랜드마크 건설. 11. Oh yeah, 황금 열쇠. 랜드마크 건설.
용영국이라고 됐어.
좋아.
용영국 됐어. 아, 이게 앞 글자가 항상 남더라고요.
내 차례.
왜지? 아,
9.
오케이. 골드키.
Oh yeah, 황금 열쇠.
아이, 뭐야.
12.
뚜뚜뚜뚜.
더블. Oh yeah.
캐나다 할 걸 그랬다고?
랜드마크 건설.
캐나다 우리가 먹으면 되는데. 아직 여기 렘마 아니거든요? 아니야, 원래 돈 더 많았어요. 근데 이 거지 된 거야, 지금.
보너스 찬스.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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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캐나다 렘마 없어요.
12. 더블.
Oh my god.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laughs>
이제부터 내 거야.
자, 썩을이라고 치셨어요. 써라 글로 이런 표현이죠.
트리플.
예예.
3.
난리 났다.
Oh yeah.
와,
대박! 건설!
4라인 망했는데?
5. 이제부터 내 차례예요.
캐나다를 했어야 된다는 얘기인가?
6. 내 땅에 도착했어요.
파산각 뜨는데? 지옥이
랜드마크 건설!
<laughs> 가까워지고 있대.
9.
<laughs> 이분 참 웃겨.
콤보 찬스! 콤보로 건설됩니다.
잘 지내요. 그게 밑에 쪽 잘 짓는다.
3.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망했다, 망했어. 하, 4라인이 진짜 와, 프랑스 130억.
7. 월급 감사합니다. 콤보 찬스!
망했는디?
랜드마크 건설됩니다.
가자, 요거를 6, 7, 8 노리고 갑니다. 9는 아니겠지? 그래, 이거라도 3라인이라도 먹어야 된다, 이거.
트리플 할 거다, 트리플. 이제부터 내 거야.
아이, 참.
트리플.
아이, 참, 참.
7.
렌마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월급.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하요하요 일찍 퇴근한 김에 토요일에 하려 했던 택배 보내기를 오늘 하고 왔더니 늦었네용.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치킨 먹어야지.
고마워요.
7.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
어서와요. 잠깐만, 여기서 2, 3, 2, 3, 4, 5, 6.
랜드마크 건설.
아, 애매해.
내 땅 도착. 랜드마크 내 차례예요.
2, 3. 2, 3으로, 2, 3으로.
2 더블. 세계 여행 도착.
어휴, 어휴. 캐나다 가야겠다, 캐나다.
9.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영국 근처고?
10.
영국, 아, 그러자.
콤보 할 거다, 콤보.
영국 근처.
랜드마크 건설.
캐나다 그늘에 이 사람 나랑 생각하는 거 완전 똑같다.
3. 내 차례예요. 어디로 떠날까요? 조금만 깎아주세요.
영국 가고.
이제부터 내 거야.
아우!
6. <laughs> 사다리 게임 시작!
야, 이걸 실패한다라?
사다리 게임 시작!
아, 8억. 8억 1번이었어. 8억이 있었는데.
8. 조금만 깎아주세요.
오케이.
6턴 안에 가지고 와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무서워서.
10.
아이고.
세계 여행 내 차례예요.
아, 우리다, 우리구나. 아, 잘못 봤어. 자, 2, 3, 4, 5. 여기 넘어가야 됩니다. 6, 7, 8. 7, 8, 9. 5, 6. 4, 5, 6으로 갈게요. 4, 5, 6.
6.
오케이, 오케이. 자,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오물결표 나머지 400억도 탕진하려고.
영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랜드마크 건설.
어디 가라 하지, 이분? 캐나다? 캐나다 가라 할까? 한국 가라 할까? 한국 가라는 게 좋지 않나? 여기 멀티 못하도록?
대박 랜드마크 건설되었습니다.
시세 폭등? 한국.
8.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시세, 시세? 시세, 시세. 아, 나 이 전체로 말했네? 팀챗으로 말해야 되는데. 됐어, 됐어.
통행료 상승.
마도의사님 감사합니다.
게이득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파산당한 파스론 1위.
내 차례.
미국을 끊어가려고 했었는데,
6.
오케이. 이집트 더 키우고.
랜드마크 건설.
미국 한 방이면 끝이야. 미국 1루시아야, 지금.
월급 감사합니다. 트리플 할 거다.
몸값을 올려야 돼.
트리플.
야,
랜드마크 건설. 트리플.
이쪽도 난리네.
7. 월급 감사합니다. 내가 기부왕인가요?
골드키위로 골드키위? 골드키로 푸시고 싶다.
6.
오, 이탈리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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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예요.
3, 3, 4, 5, 6.
5.
아, 4나 6이 나오지.
랜드마크 건설.
아이.
11. 랜드마크 건설. 보너스 찬스.
한 곳에 너무, 스페인 먹어야 되네. 먹을 수 있을까?
5.
아, 일본.
예.
일본 까비아가.
랜드마크 건설.
오케이. 스페인까지 갈게요. 잠만, 잠만.
갈 수 있어, 그죠? 스페인 갈 수 있어.
10.
설마 여기서 스웨덴이 나오진 않겠지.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게임이 무슨 그렇게, 그죠? 스웨덴이 나올 수가 없지. 4, 5, 6 중에 4, 5가 좋은 곳인데 설마 그걸 피하고 스웨덴이 나오는 그런 시나리오는 인생에 있을 수가 없어요. 정말 운 없는 사람 아닌 이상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차례.
제가 운이 그 정도로 없진 않거든요.
5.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경쟁력 상승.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3.
아, 끊겼어.
경쟁력 상승.
끊겼어, 끊겼어. 이럴 수가.
6.
와, 이걸.
트리플 찬스.
야,
대박! 트리플!
애참꽁인데, 이거? 실화냐.
9.
<gasps> 헐키.
내 차례예요.
5, 6, 7, 8. 4, 5, 6.
6. 내 땅에 도착했어요.
7, 8, 9를 할 걸 그랬다. 캐나다 먹어야 되는데.
랜드마크 건설.
자, 이탈리아 키우고요. 이탈리아 240억까지 갑니다.
4. 기부금 감사합니다.
아이,
사다리 게임 시작!
7,500만. 재도전 갑니다, 이거. 아, 우리 팀은 되는 일이 없어. <laughs> 이것조차도 별로야.
사다리 게임 시작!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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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 나보다 많이 잃었으니까.
11.
오케이. 8억. 아니야, 파산 에바야. 오늘 지금 첫 판이야, 며칠 만에.
영국 여자에 이은 루시아의 새 채널 미국 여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미국 여자 안 해요, 안 해. 나수교리아님 감사합니다. 한국 여자 할 거예요.
조금만 깎아주세요.
<gasps>
내 차례! 11.
와우.
아싸, 월급!
2, 3 가려고 했는데.
내 땅에 도착했어요.
설마 한국을? 아, 기렌이 나오는구나.
랜드마크 건설!
기렌이 나와.
고고! 4.
기렌이 나와요, 이게.
9.
야, 우리 이탈리아에 모든 걸 거는데?
랜드마크 건설.
이탈리아에 너무 많은 걸 거는데?
내 차례.
5, 6, 7.
12. 더블.
아, 에바잖아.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내 차례예요.
아이고.
4.
아니! 아, 로얄 잘렸다, 이제.
아싸, 월급.
아,
랜드마크 건설.
로얄 잘렸어요.
3. 월급 감사합니다. 내 땅에 도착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가자, 가자.
3. 콤보할 거다, 콤보.
오케이, 이러면 또 몰라, 이러면 또 몰라.
이제부터 내 거야.
이러면 또 몰라. 이러면 몰라, 이러면 몰라. 이러면 몰라.
랜드마크 건설. 내 차례.
이러면 몰라.
6.
오케이.
내 땅에 도착했어요.
그치, 그치. 이러면 몰라, 이러면 몰라.
랜드마크 건설. 3.
이러면 모른다.
5.
가자. 미국 안 가, 미국 안 가. 우리 팀 나간 거 아니지?
아싸, 월급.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자, 이거는
내 차례.
2, 3을 한번 노려봅니다.
6. 조금만 깎아주세요. 파산했어요. 7. 랜드마크 건설. 9. 내 땅 도착. 랜드마크 건설. 4. 내 땅에 도착했어요.
대박 찬스! 대박 랜드마크 건설되었습니다. 7. 좋아.
유유.
펴펴펴! 둠칫둠칫 둥둥칫 보잇 보잇 파운드님 감사합니다.
콤보 찬스.
고맙습니다.
지금 심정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을사조약 소식을 들은 민영원의 심정인가요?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제가 이럴 줄 알고 이럴 줄 알고 제가 사실 모아놓은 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줄 알고 제가 모아놓은 돈이 있어요. 예예, 50억이 있고요. 가자. 이럴 줄 알고 제가 돈을
또나또나 어제 오늘 예능신 강림하셨는지 방송 개꿀잼이네요.
어서오세요. 신탐님 감사합니다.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받았네요? 받았네요? 네, 30억 받고요. 받았고요. 2명 받고요. 50억 받고요. 160억이면 충분하다고 저는.